안녕하십니까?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경진월주를 설명해 드리면서 사주를 예를 들어서 감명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공부에 도움이 되도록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경진이라고 하는 건 개광살이고 백호대살이 됩니다. 개광살이라고 하는 것은 기운이 굉장히 왕성한 겁니다. 예를 든다면 이 장군과 같은 아주 두령격이면서 두각을 나타내는, 그리고 안하무인이고 타인멸시고 독불장군 같은 자기의 기운이 굉장히 왕성한 것이 바로 여 경진입니다. 개광살이에요. 그게 태어난 달이 월입니다. 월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를 전체를 지배하는 사령관이라고 그랬어요. 이 월주를 유심히 살펴보면 요 경진이라고 하는 걸 중심으로 해서 이 연과 일과 시를 잘 비교해서 살펴보시면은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태어난 날이 정화입니다. 정화. 이 정화는 뭐냐? 우리가 오행의 천간의 성질을 잘 아셔야 사주를 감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화는 촛불이고 불을 얘기합니다. 오행적으로 화. 음하지만은 굉장히 불이 되기 때문에 양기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양기는 뭐냐? 활동력이 강해요. 아주 활동력. 그 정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그 에너지가, 활동력이 강한 에너지를 갖고 태어나 있어요. 에너지를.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정화가. 근데 이 경금을 중심으로 해서 개광백호입니다. 또 태어난 날은 을사예요. 을사. 을사는 뭡니까? 초목이거든요. 초목 밑에 요 뱀입니다. 뱀. 초목의 뱀이에요. 그러니까 여름에 그 초목이 울창한 곳에서 뱀이 얼마나 먹을 게 많습니까? 뱀이. 예, 여름에 초목에 이게 초목 속에 여름에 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평생 먹을 걱정이 없어요. 먹을 걱정이 없어요. 좀 힘들다 어렵다 하면 또 돈이 들어와요. 왜냐? 여름에 뱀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사주를 볼 때 그 특징을 잘 봐야 됩니다. 특징을. 평생 먹을 걱정이 없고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을 타고났는데도 사주가 재다신약이에요. 재다신약. <clears throat> 정화날에 금이 많아요. 경진에다 진유금에다 신유금이에요. 그럼 재다신약입니다. 위에서 토생금 해주고. 그 돈에 대한 욕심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금융기관, 금이 돈이니까 금융기관, 증권 이런 쪽과 인연이 많이 되어 있어서 남의 돈이지만은 그런 그 돈과 연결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그 돈과 관련이 되어 있는 직업, 은행원이라든지 이렇게 남의 돈. 그러나 이게 내 돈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 내가 이 정화가 재가 너무 왕하니까 이걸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활동을 해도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감당을 못해요. 그게 재다신약 사주가 되는 거예요. 사주에 금이 병이 되는 겁니다. 금이 병이 돼요. 그러니까 금이 병이 되는 사람은 뭐냐? 돈하고 인연이 박하다고 봐야 돼요. 돈하고. 그럼 이런 사람이 사업을 한다, 기업을 한다, 되지를 않습니다. 왜냐? 능력이 없기 때문에 되질 않아요. 사업을 경영하거나 재물을 관리할 재다신약이라고 하는 거는 태과불급이에요. 금이 너무 많아서, 돈이 너무 많아서, 돈이 무거워서 돈을 갖다 가방에 등에 걸머지고 가면은 그 감당을 못해 멀리 가질 못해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욕심을 가져서 이 사주는 인생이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사주의 특징은 뭐냐? 여기 시에 상관을 놨어요. 시상상관. 시상상관은 뭐냐? 두뇌가 명석하고 머리가 좋고 아이디어가 좋고 표현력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말을 잘하는 겁니다. 그 말을 잘해서 돈을 밑에 금을 깔고 있거든요. 말을 잘해서 돈을 벌고 먹고 사는 직업을 갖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제일 적합한 팔자의 자기의 타고난 기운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갈 때 뭐냐, 내가 팔자는 먹고 살 팔자는 아주 평생 먹을 걱정은 없는데 금이 사주가 많고 재물이 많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욕심을 갖고 그 재물을 탐하다가 이런 사람이 재물을 탐하고 재물과 관련된 사업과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일이 꼬이고 맥히고 힘들고 계속 악수를 두게 돼 있고 어려운 일이 점점 발생하게 돼 있어요. 연쇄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왜냐? 재다신약이니까. 그러니까 평생 힘들고 고달픈 거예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돈하고 인연이 없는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 영리학자라든지 사회교육 강사라든지 투자하지 않고 미천들이지 않고 먹고 사는 직업, 그런 방향으로 나가면 크게 성공하는 겁니다. 크게 성공해요. 왜냐? 활동력이죠. 말 잘하죠. 표현력이 있죠. 두뇌 명석하죠. 그러면 예를 들면 역학적으로 나가더라도 크게 성공할 수가 있어요. 이름을 나타내고 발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사회교육 강사로 나가도 크게 성공할 수 있어요. 사업을 하면 결과적으로 뭐냐? 인생이 고달프고 힘듭니다. 그럼 여자 사주라고 가정을 합시다. 이것이에요. 여자 사주는 뭐냐? 관을 봐야 돼. 관이라는 게 천간에 없어요. 지지에도 없습니다. 다만 이 암장에 계수가 있습니다. 계수. 근데 이 계수가 뭡니까? 관성이 지망살이에요. 지망살은 뭐냐? 남자와의 관계가 지옥 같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 생활 할 수가 없어요. 거기다 괴강살이죠. 그럼 결혼 생활은 원만치가 못하는 겁니다. 그럼 결혼 생활 못하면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을 받아서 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생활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재다 신약이니까 사업은 안 되죠. 그럼 뭘 해야 됩니까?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에 자기가 그런 쪽에 방향을 두고 인생을 살아가는 을사생 평생 먹을 걱정이 없는 거예요. 이런 자기의 팔자의 특성을 알지 못하고 사업을 한다든지 돈을 욕심을 갖고 재물을 욕심을 갖고 무슨 이런 기업을 한다든지 하게 되면은 기업도 발전도 안 되고 돈 관리도 안 되고 실패로 이어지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뭐냐? 금이 많은 게 병이에요. 그리고 이 사주 자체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면 천을귀인이 있고 천을귀인이 있습니다. 천을귀인. 그 천우신조하는 거예요. 천을귀인이 있으면 학문으로 크게 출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사람이 자기의 타고난 천명팔자대로 살다가 가야 무슨 일이든지 건강도 좋고 기분도 좋고 재물도 좋고 마음이 편한 거예요. 사업을 하면 할수록 꼬이고 맥히는 거예요. 이게 재다 신약의 특징입니다. 그럼 이 사주는 신축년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축년. 새 신축년이 들어오면 을신충이 됩니다. 을신충. 을목이 충을 당해버려요. 그리고 신금이지 않습니까? 축이 들어오면 사유측 금이 돼요. 그럼 세운은 뭡니까? 전부 금으로 종하는 거예요. 금으로 종합니다. 토생금 금으로 종해요. 그러니까 내년 한 해는 어떻게 되나? 새해는 뭐냐? 금으로 종하니까 금을 따라가는 재물운이 좋은 그런 기운으로도 바뀐다고 봐야 돼요. 왜 그러냐? 재물로 일기격으로 기가 바뀌기 때문에.
그런데 요 뱀띠가 뭡니까? 사유축생이 을축년에 삼재가 나갑니다. 삼재가 나가요. 요 삼재라고 하는 거는 요 을사생 삼재가 굉장히 을사생들이 요 삼재가 들어오면은 굉장히 재다신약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어렵고 힘들어요. 그래서 요 사유축이 돼가지고 금 밑에 금국을 이루고 그래서 금으로 종해가지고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는데 이제 금으로 종하는데 삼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 재물로 종하니까 재물로 종할 때는 재물운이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 재다 신약인 금이 많은 하나 재다 신약이지만 모든 게 금으로 바뀌어 돌아갈 때는 금의 기운으로 일기격으로 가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다고 봐야 돼요. 그럼 우리가 대운으로 볼 때 이제 병술대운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병술대운. 병술대운에 들어오면 뭡니까? 요 금이 많은데 화극금 해주죠. 그 술이 들어와 가지고 뭡니까? 진술충이 되죠. 그 창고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진이라고 하는 건 어디까지나 봄이거든요. 봄인데요, 술이라고 하는 가을의 기운에도 해당이 됩니다. 가을 기운. 그러니까 창고문이 열리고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환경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간국지충이에요. 천간은 극을 하고 진술을 지지는 충이에요. 그 간국지충이에요. 그 지각 변동이 나타나는 거예요. 지각 변동이 나타난다는 건 뭐냐? 사업이나 금전관계에서 벗어나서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으로 들어와가지고 금년이 준비해서 내년부터는 수입이 좋은 그런 좋은 운세로 들어가는 조후용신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 이건 봄에 태어났으니까 가을의 기운이거든, 술이라고 하는 건. 그것이 바로 이 사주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사주에. 그래, 이 사주의 특징은 뭡니까? 요거는 지살이거든요. 지살은 뭡니까? 환경 변화가 많아요. 이 환경 변화가 많은 사람은 대도시에서 활동을 해야 돼요. 또 지지에는 일지에는 뭡니까? 도화살을 깔고 있습니다. 도화살을 깔고 있는 건 뭡니까? 이게 재성도화예요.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이고 그 분야에서 인기가 있다, 이거 얘기예요. 천살이 많지 않습니까? 천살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여기도 천살이고 여기도 천살이에요. 천살은 뭡니까? 말로 벌어먹고 사는 천직이에요. 정신 분야, 학술, 교육, 인문사회 계열에 적합한 사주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쪽으로 나가려고 하도 요 금에 대한 욕심이 많아가지고 그게 자꾸 가로막아요. 가로막아요. 그 가로막는 게 뭐냐? 사탄과 마귀로 봐야 돼요. 사탄과 마귀. 우리가 이 부부생활을 해볼 때 뭐냐면 요게 지망살 아닙니까? 부부생활, 가정생활이 지옥같이 느끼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현대인들의 그 젊은 사람들이 이제 결혼을 하지 않습니까? 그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갈 때 모든 사람이 축하를 해드려요. 저는 영리학자로 신혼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아, 이제 저 사람들 고생이 시작이 되는 거구나. 이제 지옥 같은 길에 접어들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 남녀는 성별이 다르잖아요. 성별. 생리적 욕구가 다르잖아요. 하늘과 땅이에요. 남자는 지성이고 정신이고 여자는 육감 아니에요. 남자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주더라도 여자를 육체적으로 편안하게 해주고 속궁합이 좋고 그걸 즐겁게 해줘야만 되는 거예요. 그 남자들이 지금 뭡니까? 그런 면에서 아내를 즐겁게 해주는 그런 교양과 기술이 없다 이 말이에요. 둘째로 남자는 신경이 예민해요. 애들 같은 근성이 있어가지고. 난 아내가 짜증을 내고 간섭을 하고 바가지를 긁으면은 아내 남편은 뭡니까? 신경이 예민해지고 아내에 대해서 불만이 생겨버려요. 그럼 다투게 돼 있어요. 이게 부부싸움을. 그 사랑싸움이라고 하는데 따지고 보면 이게 부부싸움이에요. 갈등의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는 감정적이고 감각적이고 애기 같은 데가 있고 의존성이 있어요. 근데 내가 의존해서 사는 남자가 부실하다 이거 능력이 없다 이거 탈선한다 이 말이에요. 보겠습니까? 못 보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갈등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부부생활을 할 때는 뭡니까? 자기 나름대로 결혼생활 하는 순간부터 자기 자신이 부부생활에 임하는 마음의 정리가 필요해. 마음의 정리를. 아내의 입장에서 나를 바라봤을 때 아내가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고 성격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나에 대해서 불만적 요소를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자기 수양을 해야 돼. 자기 수양을. 자기 수양을 해야 돼. 우리가 남자는 뭐냐? 일종의 직장으로 말하면 상사고 여자는 뭡니까? 부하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상사가 부하를 통솔하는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부부 생활에는 남자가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리더십이. 그러니까 부하에게 뭐예요? 모범적인 것이 돼야 돼요. 아랫사람이 볼 때 존경스럽고 배울 만한 걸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결혼 생활에 벌써 결혼 신혼여행을 갈 때 남자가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 돼. 리더십을 가져야 돼요. 근데 이 현대인들이 갖습니까? 안 가져요. 아랫사람이 잘하면 칭찬도 해줘야 되잖아요. 아내가 잘해주면 고맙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랫사람은 뭡니까? 인정해주기를 좋아합니다. 인정해주는 거를. 상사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 항상 불안감을 갖고 살아요. 똑같습니다. 아내는 불안감을 먹고 삽니다. 불안감을 갖고. 그 때문에 애정의 확인이 필요한 거예요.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 그런 애정의 표현, 그런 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는 뭐냐? 아무리 간섭하고 잔소리해봐야 효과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여자는 본능적으로 생리적으로 불평하고 간섭하고 짜증내고 신경질 내게 돼 있습니다. 남편은 고통스럽기만 하고 악처라고 하는 겁니다. 간섭을 하는 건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신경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해가 지고 난 다음에는 물어보거나 질문하거나 얘기를 가급적 하지 마세요. 그래서 부부생활 잠자리 하기 전에 뭘 스트레스 주는 질문, 돈 얘기 뭐 이런 거 꺼내면은 그날 저녁에 성기가 발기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해가 지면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부생활은 전쟁이에요. 상하관계고 남녀관계가 차별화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상대방의 기분과 감정과 모든 것을 생각을 해서 말을 조심하고 행동을 조심하고 그렇게 해서 부부생활 해야 되기 힘든 겁니다. 이 지망살이라고 하는 건 바로 뭐냐? 지옥 같은 부부생활을 가지 않기 위해서는 제가 얘기하는 이 얘기를 잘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이 사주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는 평생 먹고 살 걱정도 없지만은 재물에 너무 욕심이 많아가지고 사업을 하고 기업을 경영한다 이거예요. 거기에서 실패하고 막히게 돼 있어요. 그 결과적으로 그게 힘들어서 막히니까 궁여지책으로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을 통해서 나가게끔 돼 있어요. 운명의 그 함수관계가. 이게 운명의 이치라고 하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 사주에는 모양이야. 금이 많은 게 병입니다. 이 금이 많을 때 뭐가 들어오면 좋습니까? 목화가 들어오는 게 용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주는. 그리고 이 사주는 격국은 뭐니까 요 진월에 암작 무울계가 있지 않습니까? 무가 뭡니까? 무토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상관격 아니에요. 상관격의 목화용신이에요. 목화용신. 아주 귀한 사주에 좋은 사주예요. 개관이 있다는 건 뭡니까? 영리학으로 나가더라도 역학계 거물이 될 수가 있어요. 거물. 왜냐? 경진이 있기 때문에. 경진이 있으면 우두머리로 가는 거예요. 그런 기운의 이치를 아시고 여러분들이 사주 감명에 여러분들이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